네, 안녕하세요. 동동이 형입니다. 자, 지난주는 우리 시장이 좀 많이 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수가 좀 하방으로 눌리면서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자, 어제 드디어 오전 중에 많이 내리다가 갑자기 끌어올려서 지수 둘 다 어느 정도 양봉으로 좀 이렇게 전환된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젯밤 야간 코스피 야간 선물도 0.64% 오르면서 오늘은 강하게 갭상승으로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가 강하게 올라갑니다. 네. 근데 저는 여기서 좀 관심을 둬야 될 게 바로 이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 자, 지난주하고 이번주하고 상태가 지수가 안 좋아서 웬만한 게 전부 다 밑으로 다 눌렸단 말이에요. 다 눌릴 때 그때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갔는 게, 지켜주고 올라간 양봉이 나왔는 게 바로 암학회 관련주, 미세먼지, 화장품 면세점, 그리고 투어 관련주, 이런 애들이 강하게 버텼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 전부 다 다른 업종이 다 그렇게 음봉인데도 불구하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시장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왔을 때 이 친구들 강하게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미세먼지는요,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올렸었죠. 지난주에 상승 준비가 되어 있고 주가 흐름을 꼭 확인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후로도 많이 올랐죠. 그 이후로도 지수가 많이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계속 올랐고 오늘도 강하고요. 지금 이런 상황을 봤을 때는 충분히 제2의 수소차 테마처럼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제가 이제 웬만한 모든 종목들을 다 제가 다 훑어봤거든요. 근데 예전 작년 혹은 재작년에 황사나 어떤 미세먼지 통해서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한 달 이렇게 상승의 폭을 보여주다가도 다시 무너졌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오랫동안에 어떤 쌓여있던 그 저항선을 강하게 뚫고 바닥에 다 돌리는 구간이에요. 네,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특히 제약바이오는 더 오랫동안 눌렸다가 이제 상승이 시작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세먼지 관련주는 이제 시작이고 수소차의 냄새가 난다. 그리고 정부의 지원, 정부의 정책 사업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제 테마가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이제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섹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밀러, 바이오 시밀러 마찬가지, 치매 관련주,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암학회, 암 관련주들, 자, 상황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를 지금 바닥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놓치신다면은 또 다시 수익을 내기가 참 만만치 않습니다. 네, 자꾸 이게 순환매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요. 얼른 들어가서 한 달 혹은 두 달 안에 수익을 어느 정도 빨리 내야 됩니다. 중간에 애매하게 들어가면 <laughs> 수익도 못 내고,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계속 가지고 있다가 또 다시 또 또 한번 또 눌리면은 또 그만큼 멘붕이 없죠. 네, 그래서 반드시 좀 타이밍을 잘 좀 가지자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이렇게 올릴 때마다 그 타이밍을 잘 보시고 수급이 몰리는 것들 제가 한번 정리를 할 때마다 그 타이밍을 잘 노리시라라는 겁니다. 자, 이제 지수를 한번 보면서 우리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한번 보도록 할게요. 0.84 올랐는데요. 자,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누차 이제 말씀을 드렸죠. 네, 하락 추세에 있는 거죠. 하락 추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여기 하락 추세 여기 상단에 맞을 때 제가 그랬죠. 이제 비중을 조금 줄이자라고 이야기했는 그게 맞았고요. 마찬가지 지지가 되었던 자리가 저항의 자리가 되더라. 그리고 어디까지 밀리냐 했을 때 저는 아주 예전부터 2주 전부터 제가 그랬었어요. W 바닥에 꼭다리까지 떨어지면 더 좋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정말 <laughs> 정말 어제 꼭다리에서 아래 꼬리를 빵 주고 오늘 갭상승으로 빵 뛰어 올렸습니다. 제가 작두를 타고 맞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팩트를 보면서, 저는 완전 팩트를 보면서 이야기하는 거라 그런 거죠. 지금 보시면 62평선에다가 W 바닥 꼭다리를 맞고 지금 갭상승 빵 뛰었습니다. 자, 이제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대형주를 이제 좀 만져야 되겠죠. 자, 코스닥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보시면은 여기 상단선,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그동안 지지가 되었던 자리, 지지가 되었던 자리, 지지가 되었던 자리, 이번엔 저항이 되었고요. 저항이 된 자리입니다. W 바닥까지 얘는 내려오지 않았네요. 그만큼 코스닥은 오히려 코스피보다 조금 더 강하고요. 자, 아래 꼬리 주고 오늘 갭상승 빵 뛰었습니다. 자, 740포인트에서 750포인트까지는 좀 잡아주는 자리. 이거를 돌파해야지. 그 위로 다시 한번 한 700, 한 60, 700, 한 60, 한 5포인트인가요? 한 여기까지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하고, 제약바이오가 이제 코스닥을 이끄는 시총이 큰 애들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강하게 올려주면 이전에 그동안 우리를 억눌렸던 이 하락의 추세선을 드디어 돌파하면 이제 위로 올라갈 수 있겠다. 올라가면 첫 번째 이제 매물대가 여기쯤 되겠죠. 네, 그 두 번째 매물대가 이쯤에 되겠고, 이 정도는 저만 하는 게 아니라 다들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지만 초보자님들에게는 요런 내용 하나하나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저는 초보자님들 편이니까 그렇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밀러 암, 시밀러 바이오, 바이오시밀러 암 관련주 애들 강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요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완전 생바닥들이죠, 애들. 그리고 봐야 되는 게 미세먼지입니다.
자, 미세먼지 애들이 지금 현재 요렇게 지금 파란불도 좀 들어오고 했지만 강하게 띄워 놓은 상태죠. 네, 그래서 차트 하나하나 좀 보면서 우리가 대응 방법, 그리고 지금 들어갈 수 있겠나, 혹은 어느 정도에서 우리가 좀 수익은 어느 정도 챙겨야 되나 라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주봉의 흐름 봤을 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죠. 물론 그때 일주일 전에 제 영상을 보셨다면 수익을 많이 냈겠죠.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지금 바닥을 잡아줬고, 자, 주봉상 지금 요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돌파하고 난 뒤에 첫 번째 이제 여기 이전 고점 맞고 다시 떨어지지만 얘가 끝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도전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만 이미 하츠는 많이 지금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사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뭐 단기적으로 좀 도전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은 수소차 기억나시죠? 자, 5일선을 훼손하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 지금 60분봉 한 봤을 때, 60분봉 봤을 때 강하게 오르고 난 뒤에 지금 요런 추세를 살짝 보이고 있죠. 네, 요런 추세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요 추세를 만들고 있으니까 여기 하방에서는 사서 상단에선 팔고, 혹은 여기 상단 돌파하고 난 뒤에 그때는 더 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하단에서 만약에 사서 고점까지 만약에 들고 갔으면은 거의 한 20% 가까운 수익입니다. 물론 그렇게 잡기는 쉽지 않죠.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작은 추세의 어떤 선도 여러분 좀 그려가면서 좀 접근을 하시라라는 겁니다. 자, 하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접근하기는 힘들고, 다만 60분봉이나 혹은 30분봉 이렇게 많이 오른 친구들은 요런 걸 좀 보면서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30분봉상 삼각형으로 모아가지고 위로 한번 더 띄웠죠. 자, 이런 애들은 좀 길게 가져가도 좋지만 단기적으로 하면 슈팅이 한 20% 가까이 15%, 20% 나오면은 일단 수익 챙기고, 또 뭐 수소차처럼 이 미세먼지 관련주들이 꽤 많으니까 또 다른 것도 잡으셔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츠 봤고요. 자, E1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이 친구가 그거죠. LPG차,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이제 디젤보다는 LPG 관련 차 이런 것도 신경을 쓰자 하는 거죠. 아까 하츠는 이제 후드 관련주죠. 자, 일봉상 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올렸다가 이 추세선 계속 맞고 떨어지다가 올렸다가 계속 횡보하다가 여기를 뚫고 싶어 하다가 빵 뛰어 올렸습니다. 그죠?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전 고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지금 맞고 지금 떨어졌는데 11,360원 맞고 지금 현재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이제 시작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얘가 다시 밑으로 떨어질 것보다는 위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으니까요. 다시 밑으로 떨어졌을 때 갭 상승이니까 떨어졌을 때 한 6만 한 800원 정도 선이나 요때 봐서 분할로 좀 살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30분 봉인데요. 지금 여기 가지고는 우리가 사실 잡을 수 있는 어떤 그건 아닙니다. 여기 봤을 때 지지해 줄 만한 자리가 지금 60,700원 혹은 60,900원 요 사이 왔다 갔다 여기가 지금 잡아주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옆으로 횡보해 봐야 되겠죠. 얘가 더 급등을 해버리면 그때는 잡을 수가 없겠지만 옆으로 조금만 더 횡보해주면서 패턴을 뭔가가 딱 만들어준다면은 그때는 우리 하단에서 우리가 한번 접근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뭐 일봉에서 봤듯이 이제 바닥이에요. 네. 다시 얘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여기 딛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감안하시고, 신라젠이 그랬죠. 신라젠이 보시면은 신라젠 한번 볼까요? 네. <clears throat> 신라젠이 여기 삼각형, 여기 삼각 추세를 돌파하고 다시 내렸다가 여기 딛고 올라가죠. 네, 그렇기 때문에 E1도 그렇게 갈 수도 있겠다. 근데 지금 갭 상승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래까지 아닐 것 같고요. 아무튼 얘는 밑에서 좀 눌릴 때마다 조금 사서 이렇게 올라가는 방향 그렇게 좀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 워낙에 세니까요 지금. 자, S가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퐁당퐁당 하고 있는데 아, 뛰겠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뛰겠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중간선 라인에서 가지고 고점까지 한 8.5% 정도 뛰었네요. 자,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자리이기도 했지만 우린 단타족이 아니죠. 우린 단타족이 아닙니다. 지금 추세는 이렇습니다. 자, 일봉상 추세. 굉장히 오랫동안 2017년부터 해가지고 오랫동안 밑으로 떨어졌다가 지금은 이제 추세선 이 상단을 연결한 선을 살짝 올려놨다 다시 또 한 번 더 뛰어 올렸죠. 자, 지금 잡는 건 어렵습니다. 지금 잡는 거 어렵고 다시 얘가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지지를 한번 해주고 다시 오를 때 그때는 한번 도전해 볼 만 하겠다. 자, 60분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워낙에 빵빵 뛰는 친구면 60분봉 한번 보자 하는 겁니다. 자, 60분봉 봤을 때 자, 갭 상승이 일어났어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지금 여기서 강하게 뛰었다가 여기서 살짝 여기 터치를 해준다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간다면 그만큼 좋은 게 없겠죠. 혹은 살짝 눌렀다 가도 관계는 없습니다. 왜냐면 바닥이기 때문이죠. 지금 현재. 네, 괜찮습니다. Sk가스 괜찮고요. 이 친구가 어디까지 갈지는 일봉상 봤을 때, 네, 일봉상 봤을 때 그동안 이제 박스를 보여준 자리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박스를 보여준 자리가 지금 현재 여기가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지지가 된 자리, 그리고 저항이 된 자리, 오늘도 거기 맞고 지금 떨어진 거죠. 네, 여기까지 딱 위로 안착을 한다면 바닥권에 사서 여기 상단에선 파는 그런 전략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옆으로 횡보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도 한 방에 뚫기는 어렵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밑으로 내렸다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아예 초보자님들 같은 경우에 아예 여기 이 선을 지지를 해준다든지, 또 그래야 되나요? 네. 자, 요 선을 지지를 하고 오를 때 그때를 사든지요. 더 좋은 거는 지금 여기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이 자리를 지지받고 오를 때 그때 사는 게 낫겠죠. 그래서 여기 상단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는 겁니다. 이게 괜찮아요. 여기 밑에 하단부터 상단까지 하면 한 16%, 17% 정도 되거든요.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한 번, 두 번 수익 내고 또 다시 돌파하면 또 사면 되는 거니까요. 네, 포스코 ICT도 뭐 저는 괜찮다고 늘 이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꾸준히 이제 삼각으로 모아가고 있는데요. 이 주봉입니다. 제 이제 영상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아, 이게 이제 완전 바닥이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갔어요. 지금 여기서 올라갈 차례죠. 네, 올라갈 차례입니다. 못 먹어도 8,000원까지 한번 장기적으로는 좀 도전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얘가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이게 또 관련돼 있죠. 테마주. 네, 주봉상 봤을 때 지금 밑에가 지금 바닥이고요. 네, 밑에가 바닥이고, 자, 일봉상 밑으로 쭉 떨어지고 있는 자리, 고점도 연결한 선 쭉 떨어지고 있는 자리. 자, 밑에 추세선을 만들었어요. 그죠? 추세 만들어 가지고 퐁당퐁당 여기 터치하면 그때는 이제 다시 눌렀다 갈지 아니면 돌파해서 올라갈지 그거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자, 여기가 돌파되면은 그때부터 무지막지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이 자리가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특정한 자리, 이전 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8,000원 근처까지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괜찮습니다. 포스코ICT. 자, 그리고 위닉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위닉스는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 보시면은 이 주봉상 흐름인데 저점 이미 잡아서 올렸고요. 고점을 연결한 선 지금 상단을 두드렸습니다. 맞고 살짝 내렸는데 아마 돌파를 하겠죠. 이런 식으로 가면 돌파를 하는데, 자, 얘는 굉장히 강합니다. 얘는 지금 요렇게 지금 잡아주고 밑에 저항선을 깨서 이렇게 올랐죠. 자, 뚫렸어요. 그죠? 그럼 우리가 살 수 있는 자리는 여기였다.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자리죠. 그리고 여기 올리고 난 뒤에 다시 이렇게 확 올려, 살짝 눌렀다가 확 그냥 올려버립니다. 저는 이거는 살 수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더 갈 수 있는데 이왕 살 거면은 이전 고점인 2만, 이전 고점인 이 자리를 뚫고 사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 이 자리를 오히려 돌파하고 난 뒤 지지밟고 올라갈 때 그때를 사자. 왜냐하면 위닉스가 미세먼지 어떤 대장주 역할을 지금 현재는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올라가 봐야 아는 겁니다. 올라가 봐야 아는 거지만, 자, 여기를 돌파하고 난 뒤에는 한번 쭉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닉스 봤고요. 그 다음에 웰크론 안 볼 수가 없죠. 자, 웰크론 주봉입니다. 웰크론 주봉이고요. 지금 우상향을 조금씩 저점을 올려가고 있고, 자, 위에서는 지금 7,500원 선을 꽉꽉 잡아줬던 어떤 그런 모습 보이고 있는데, 자, 지금 중간값이죠. 중간값 맞고 떨어졌던 자리, 이 5,000원 자리가 돌파를 해야 돼요. 5,000원짜리 돌파하면 7,500원도 단기적으로 슈팅 나와서 한번 찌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는 한번 도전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 친구도 보시면은 이제 익숙하실 겁니다. 굉장히 큰 시세, 굉장히 큰 시세, 주봉상 큰 시세가 이렇게 있었죠. 그리고 이 안에 작은 추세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더 작은 추세. 그리고 이렇게 움직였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퐁당퐁당 내렸다가 퐁당 퐁당 돌파했는데, 이 상단선과 이 상단 지지선까지, 저항선까지 돌파하고 여기 이전 고점 맞고 다시 눌렀다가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는 왔다리 갔다리 한 자리죠. 충분히 밑에는 지지해 줄 것 같으니까 여기 최대한 낮은 가격에서는 우리가 사도 된다. 뚫리고 난 뒤에는 여기 상단까지도 탁 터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한 7,000원 선 되면 그때부터는 좀 수익을 챙기는 게 맞겠죠. 네, 웰크론 좋습니다. 웰크론도 좋고요. 자, 디에이치피코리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상 흐름입니다. 답이 나오죠. 답이 나와요. 지금 보시면은, 자, 요렇게 연결한 선, 이렇게 연결한 선, 이 안에서 움직이더라. 그쵸? 그러면 이 안에 추세선만 잘 보면 돼요. 자, 여기 돌파한 자리, 이 자리 사는 거죠.
급락하고 W 바닥 만들었어요. 그죠? W 만들고 위에서는 살 수 있죠. 네. 그래서 어디까지? 16,000원 근처까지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 자리고요. 자, 일봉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게 주봉상 지금 지켜주는 자리 까만색으로 제가 진하게 지금 만들어 놨는데요. 지금 W 바닥을 이전에 여기 W 바닥 만들었죠. 이 자리 꼭다리 똑같습니다. 이번 주 꼭다리 만들었죠. 그리고 꼭다리 한 번 더 터치하고 뚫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주황색 여기 상단을 돌파했잖아요. 그 전에 W 바닥 꼭다리를 뚫고 하는데 지지해주고 지지해주죠. 예, 최대한 여기 가깝게 사야 되죠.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위로 뿅 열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접근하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뭐 똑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봉상 상단선, 추세 상단선까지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겁니다. 네, 한 16,000원 근처까지도 갈 수 있겠네요. 잘만 가면은. 자, 그리고 락앤락 한번 볼까요? 자, 주봉의 흐름입니다. 주봉 봤을 때 이렇게 모아가고 있죠. 이렇게 모아가고 있고 또 밑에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뭐 자꾸 깨지긴 하는데 대충 느낌 아시겠죠? 네, 밑에 바닥 찍고 지금 눌렀다가 올렸다가 잠시 쉬었다가 다시 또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 네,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봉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바닥에서 올려서 이전에 지지와 저항의 된 자리 맞고 떨어졌는데 이제는 여기 다시 한번 돌려서 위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락앤락이 미세먼지 관련주하고 이게 관련이 있나요? 저는 이게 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찌되었든 뭐 락앤락도 넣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크게 앙탈 부리지 않고 그냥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얘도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 좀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이 좋습니다. 얘는 보면 외국인이 너무 무지막지하게 사죠. 네, 보시면은 기관은 많이 팔았지만 이렇게 밑에서 살짝살짝 횡보하는 이 3개월 기간 동안도, 3개월이 아니죠, 한 2개월 정도 기간 외국인 계속 사 모았습니다. 그렇다면 위로 한번 더 칠 가능성도 전혀 없진 않다라는 겁니다. 락앤락 괜찮죠? 네. 자, 그리고 보령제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령제약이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어디 관련주인지 암학회 관련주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미세먼지 관련주이기도 하고 해서 얘는 여기도 저기도 전부 다 좋습니다. 지금 바닥 지금 잡아줬고요.
지금 바닥을 잘 잡아줬고 <clears throat> 고점을 지금 뚫어놨어요. 여기 지금 매물대는 뚫어줬고요. 제가 여기 샀다가 너무 천천히 움직여서 그냥 싹 팔아버렸는데 아쉽죠. 그러나 본전에서 팔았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또 이걸 팔아서 들어가는 곳이 뭐 또 아마켓 관련주예요. 또 똑같은 아마켓 관련주라 괜찮다. 지금 단기적으로 이전 고점인 11,185원 정도까지는 좀 무난히 갈 만한 어떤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 봐야 될 자리가 이제 12,000원 정도죠. 네, 요렇게 한번 보면서 가는데 갈 가능성이 높아요. 예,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수급 봤을 때 기관이 계속 사주고 있네요. 괜찮습니다. 네, 오늘 낮에는요 이렇게 시황이라든지 지수, 그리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제2의 수소차 테마주, 미세먼지 관련주 좀 어느 정도 봤고요. 미세먼지 관련주가 꽤 많습니다. 나머지 어떤 대장주들도 숨어 있긴 한데 요거는 차츰차츰 오늘 시간 내가지고 중간중간에 제가 정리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매수 가능한 자리가 대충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차트 분석을 한 동안 여러분 잘 보시고 주머니에 있는 손 만지작 만지작 하시다가 수익 낼 수 있는 안전한 구간, 예측 가능한 자리에서는 한번 공략해 보시라, 이렇게 한번 멘트 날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